안녕하세요, 먼지입니다. 아파트에 입주한 이후로 집 밖에 잘 안 나가는 감자친구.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집으로 갔는데요. 수상한 검은 그림자를 마주쳤습니다. 몰래 관 속에 숨어 있으려고 했는데 들켰다며 아쉬워하는 마법인형님. 오늘도 그는 채팅을 하지 않고 오로지 감정 표현으로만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마법인형님도 귀여운 선물을 잔뜩 주셔서 한켠에 모아서 진열해두었습니다. 정말 이 사람 정체가 뭘까요? 와, 이거는 진짜... 마법인형님은 캔버스와 유화들도 선물해 주셨는데요. 원하는 그림을 골라서 집 안에 세워둘 수 있었습니다. 재밌는 아이템이죠. 어떤 그림을 고를까 고민하다가 왠지 슬픈 사연이 있어 보이는 그림이 있어서 이것으로 선택했습니다. 배치된 선물을 보고 흡족해하는 마법인형. 이 사람 아이디 옆에 이상한 아이콘도 붙어있는데 뭔지 모르지만 이것마저도 웃깁니다. 아이콘은 다른 용무 중이라는 뜻이라고 알려주는 마법인형. 이걸 굳이 또 감정 표현으로 알려주는 것도 웃깁니다. 진짜 이 사람 너무 웃겨. 유튜브 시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러 가겠습니다. 요즘 방명록 읽는 재미로 접속했는데 방명록도 다 찼더라고요. 한 페이지당 여섯 개씩 십 페이지니까 육십 개의 글이 생기면 더 이상 작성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니까 어쩔 수 없이 맨 뒤에서부터 지워야 한다고 알려주셨어요. 되게 정성 가득한 글들인데 이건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방명록이 다 찰 때마다 어쩔 수 없이 스크린샷 따로 찍어서 모아두면서 맨 뒤부터 지우기로 했습니다. 아쉬우니까 지워지기 전에 빠르게 훑어볼까요? 집이 친절하고 주인분이 맛있는 이름이에요. 랄라바이님. 감자님의 첫집, 차츰 집을 넓혀가는 겁니다. 유상님. 집이 참 예쁘네요. 퍼즐님. 푸딩타워의 대죄를 저지른 죄인입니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감감 화팅. 스노키님. 관짝 주인 도장쾅. 푸시님. 방명록의 첫 바다는 저입니다. 일양이님. 와, 하우징까지 축하드려요. 드디어 감자친구님을 뵙게 되었네요. 김꼬맹님. 먼지님 첫집 축하드려요. 좋아요 오십 개 받고 가요. 타치님. 좋아요 여러 개 박을 수 있나요? 한 번에? 그리고 새싹을 벗어나는 그날까지 화이팅! 동동님.
돈 많이 버셔서 대형집 사는 그날까지 화이팅! 사르르님. 집 멋져요. 도장! 강인아님.
This is f***ing whole sick house, my man.
집이 멋있어요. 흐. 아이렌님. 아이렌님은 영국에서 오셨대요. 세계로 뻗어나가는 감자친구. Thank you. 축하드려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전택모닝님. 유튜브 항상 잘 보고 있어요. 평생 감자로 남아주셨으면 하네요. 여섯님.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 환상약 먹고 뭐 동물친구, 근육친구 되어도 구독해주실 거냐고 모두 심각하게 고민에 빠지셨는데 호불호 갈리지 않는 감자로 남겠습니다. 저는 라라페엘이 너무 좋아서 평생 감자로 남긴 할 것 같아요. 글 보고 놀러왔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 이루신 거 축하드립니다. 카라멜 마키아토님. 축 첫 내 집 마련 축 시오님. 내 집 마련 축하합니다. 글샤님. 새싹 집들이 구경옴 미카엘라바네스님. 방명록 남겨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하우징 시작하고 접속할 때마다 첫 일과가 방명록 읽으러 가기가 됐어요. 역시 기대했던 것처럼 너무 재밌고 행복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세 페이지 지우기로 했어요. 너무 아깝죠. 스크린샷 찍어서 간직하겠습니다. 심심할 때 또 들러서 글 남겨주세요. 엉망진창인 글씨로 축하의 말이 쓰여있다. 마법 인형. 아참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지금 홈페이지 가시면 또 새로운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어, 어디냐면 여기 상단 탭에서 어, 여기 있다. 신년 복주머니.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 꼬마친구 고슴도치 컬러풀 그래픽카드 획득 기회까지 출석 체크하고 어, 복주머니를 모아 특별한 아이템으로 교환하세요. 이렇게 써 있어요. 이월 삼일까지고요. 뭐 어렵게 설명할 거 없이 그냥 접속 한번 하고 무작위 임무 한 번씩 돌면 하루에 이백오십 포인트까지 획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천 포인트 이상 모으면 고슴도치는 무조건 주고 한 명은 추첨해서 그래픽카드 주겠다. 그리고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중간중간 이렇게 추가 보상도 있거든요. 다른 건 별론데 여신의 무기 룩템이랑 아오자이, 이거는 남캐도 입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다 비싼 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출석, 무작, 레벨업도 다 하시고 홈페이지에서 보상도 챙겨가세요.
오! 화이팅!
자, 그래서 오늘의 무작, 우연히 만난 꽃님이오님이랑 한비자님, 구독자 뾰짱님하고 파티에서 가기로 했습니다. 뾰짱님 빼고는 다 새싹팟이에요. 마음 편한 새싹팟 너무 좋습니다. 무작위 던전은 할리갈리였는데요. 워낙 많이 왔던 곳이라 탱킹하는 거 자신 있었는데 여기서 막혔습니다. 이 문이 안 열리더라고요. 뾰짱님이 일부러 안 알려주셨어요.
중간중간 쇠사슬 도르래라는 오브젝트가 있는데 다 열고 왔어야 하더라고요. 맨날 다른 파티원분이 해주셔서 지금까지 몰랐던 거였습니다. 오늘도 또 하나 배워갑니다. 이렇게 오는 길에 도르래를 열면서 왔어야 했어요. 보물상자가 아닌 몬스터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무작은 금방 끝났는데 헤어지기 아쉬워서 던전 하나 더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레벨 오십 되고 나서 한꺼번에 열리는 던전이 너무 많아서 현타가 왔다고 했잖아요. 공부할 게 갑자기 많아져서. 진짜로 그 이후부터 레벨업 속도가 던전 숙지 정도보다 너무 앞서가고 있어요. 도저히 따라 좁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십부터 육십까지의 창천 던전을 대부분 못 가봤는데 어느새 레벨이 육십이 넘었습니다. 어느새 홍련맨이 된 감자친구. 일단 그래서 지나쳐버린 구간은 밀어두고 홍련 던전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홍련 확장팩 구간의 첫 번째 던전의 이름은 세이렌해입니다. 제가 빠른 시간에 레벨 일부터 쭉 키워보면서 느껴지는 게 하나 있어요. 확실히 확장팩이 거듭될수록 던전 연출이나 몬스터 퀄리티가 높아진다는 거. 정말로 놓치기에는 아까우니까 꼭 챙겨보세요. 엠엠오알피지는 연출이나 스토리 보면서 세계관에 과몰입할수록 재밌습니다. 이거 보세요. 시작부터 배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길이 안 보여서 어딘가 했더니 충돌한 선체 앞부분으로 육지로 건너가게 되더라고요. 너무 멋있죠? 보스도 아닌 주제에 분위기가 끝장나는 망령 죄수. 스킬을 저지 못하면 피해가 커서 기절을 꼭 잘 써줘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한 기절 하거든요. 기절맨입니다. 한비자님, 그냥 딜만 하세요. 제가 다 기절시키겠습니다. 찡긋. 여러분, 나이트 스킬 방패치기로는 기절이 안 되고요. 비열한 기습으로만 기절이 걸린다고 합니다. 꿀팁 공유합니다. 깝쳐서 죄송합니다. 드디어 저세상 디자인의 마지막 보스입니다. 이것이 파이널 판타지다, 새끼들아. 어우, 범상치 않은 생김새처럼 홍련 첫 번째 던전 보스임에도 패턴이 꽤 까다로웠는데요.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어쩌구라는 대사를 하면서 스킬을 사용하면 스킬을 사용하는 기점으로 모든 플레이어 캐릭터가 강제로 앞으로 일정 거리 이동하게 됩니다. 대사가 출력될 때 빨리 방향을 정하지 못하면 지금처럼 앞에 있는 디버프를 스스로 기어가서 처맞게 됩니다. 꿀팁 공유합니다.
자, 또 나오죠. 앞으로 앞으로 어쩌고 저쩌고. 이때 딜이고 자시고 탱이고 자시고 빨리 앞으로 가도 괜찮은 장소를 딱 쳐다보고 스킬을 맞으면 이렇게 안전. 잘했어요 방금.
쭈빼기.
어? 그리고 뒤로도 있어요. 뒤로 뒤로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빨리 이렇게 뒤로 가도 괜찮은 쪽을 딱 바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뒤로 가도 안전. 자, 이렇게 광역기 더러운 와중에 또 앞으로 앞으로 뭐라 그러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최대한 멀리 앞으로 가도 괜찮게 끝에 서줍니다. 똑똑한 나. 이렇게. 아, 너무 잘했다. 재밌죠? 세이렌해 공략 성공! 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어느덧 육십 레벨이 넘은 감자친구. 레벨 육십부터 칠십까지인 확장팩 홍련의 해방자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게임 플레이할수록 할 일도 많아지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아져서 매일매일 즐겁습니다. 새로운 소식은 어... 뭐가 있을까요? 슬슬 힐러나 딜러 직업도 하나씩 키워보고 싶어서 캐스터인 흑마도사와 학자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둘 다 아마 레벨 오도 안 될 거고요. 또 서초링 인원이 꽉 찬 이후로 어떻게 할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냥 서초링을 하나 더 만들기로 했습니다. 기존 서초링 그리고 친구 추가 인원 다 차서 못하셨던 분들은 귓말 보내주시면 새로 만든 서초링으로 초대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다른 서초링 채널로 옮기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시면 말씀해주시면 조율해드리겠습니다. 감자친구네 집 많이 바뀌었죠? 저는 진짜 별로 한 게 없는데 구독자분들이 하나씩 선물 주신 걸로 집이 이렇게 많이 꽉 차게 됐어요. 하우징 진짜 재밌습니다. 하기 전과 하고 난 후가 정말 게임의 몰입도가 달라져요. 아직 안 해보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